안녕하세요. 피부 좋아지는 상식을 알려드리는 피부과 전문의 송승현입니다. 어, 소위 심술보라고 하는 부분이 축 늘어져 있으면 어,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고 또 우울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을 리프팅하고자 병원을 찾는 분이 많습니다. 울세라나 인모드, 한 번씩은 들어봤음직한 시술들에 대해서 얘기하시면서 어, 어떤 시술을 해야 효과가 있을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비슷해 보이는 고민이지만 얼굴의 지방 분포라든지 노화, 그리고 처짐 정도에 따라서 그 해결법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떤 경우 어떤 시술이 적합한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심술보란 사진을 보시면 어, 입가에 이렇게 마리오네트 라인이라고 하는 주름을 경계로 그 뒤쪽으로 불룩하게 튀어나온 부분을 심술보 또는 불독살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지방층이 중력 방향으로 이렇게 밑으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어, 옆볼이나 앞볼의 깊은 지방층과 뼈의 볼륨이 감소하면서 꺼지고 아래로 내려오면서 심술보를 만들게 됩니다. 두 번째는 피부를 잡아주는 근막이 느슨해지기 때문에 얼굴이 더욱 처지게 되는데요. 하지만 마리오네트 라인의 바로 앞쪽에는 인대가 있어서 피부가 무한정 처지진 않고 그 인대 부분을 경계로 처진 부분이 이렇게 걸리면서 심술보 부분이 더욱 불룩하게 보이게 됩니다. 세 번째는 나이가 들면서 아래 턱뼈의 앞쪽 부분이 흡수돼서 줄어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심술보 부분은 더 튀어나와 보이고 마리오네트 라인이 생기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입꼬리를 내리는 근육의 힘이 강한 경우, 어, 뭐 사진과 같은 표정을 짓는 경우에 심술보 그리고 마리오네트 라인이 생기고 더 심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원인에 따른 해결법인데요. 어, 첫 번째, 두 번째, 지방이 내려오고 근막이 느슨해져서 처지는 것에 대한 해결법은 하이프, 즉 초음파 리프팅 시술인데요. 지방층을 수축시켜서 볼륨을 줄이고 또 근막을 조여줘서 얼굴이 이렇게 타이트하게 달라붙도록 해주는 효과를 냅니다. 어, 대표적인 하이프 시술에는 슈링크, 울세라 등이 있는데요. 어, 그중 처짐이 심하지 않고 살과 지방이 많은 경우에는 슈링크 같은 시술을 추천드리고요. 또 처짐이 심하지 않으면서 동시에 살이 많은 경우라면 윤곽주사나 인모드와 같은 시술로 지방을 더 줄여주는 것도 부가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처짐이 심한 경우에는 지방을 줄이는 것, 어, 즉 윤곽주사나 인모드만으로는 심술보가 해결되기가 어려운데요. 이럴 때 앞볼이나 옆볼의 볼륨이 꺼지면서 처짐이 동반되어 있다면 앞볼, 옆볼 필러를 통해서 지지대를 만들어주면 리프팅되는 효과가 있어서 도움이 됩니다. 처짐이 심한 경우에는 슈링크보다는 좀 더 강력한 울세라와 같은 초음파 리프팅을 추천드리는데요. 회복 기간이 조금 걸려도 괜찮고 좀 더 변화가 뚜렷한 시술을 원한다면 어, 실을 이렇게 넣어서 걸어주는 실리프팅을 고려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마리오네트 라인 앞쪽이 꺼진 경우에는 어, 역시 이 꺼진 부분을 필러로 채워주는 것이 필요한데요. 많은 분들이 필러를 하면 더 처지거나 더 불룩해 보이지 않을지 걱정을 많이 하세요.
어, 딱 필요한 양만큼만 필러를 주사하기 때문에 시술 후에 좀 더 얼굴 라인이 매끄러워지게 되기 때문에 어, 처지는 것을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또 마리오네트 라인이 오래돼서 아주 샤프하게 골이 진 경우에도 어, 필러로 주름을 채워서 좋아지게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입꼬리를 밑으로 내리는 표정을 많이 짓는 분이라면 어, 입꼬리를 내리는 근육인 뭐 depressor angularis oris라는 근육에 보톡스를 놓아서 그런 표정을 많이 짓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심술보나 마리오네트 라인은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생길 수가 있는데요. 상황에 따라서 말씀드린 시술을 조합해서 받는다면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피부과 전문의 송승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